하나님의 나팔소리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백팔십 장 하나님의 나팔소리 찬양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나팔소리 천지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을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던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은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아침을 주시고 이 아침에 악천후 가운데 이와 같이 주의 전에 모였습니다. 영상으로 예배드립니다. 아버지 그 현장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통치하소서. 병 가진 자, 문제 가진 자, 눌린 자 자유케 되며 치료받고 응답받는 놀라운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와 함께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복음통일 평화통일케 하여 주시고 대통령 비롯한 위정자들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 이 어려운 난국들 능히 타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전쟁이 멈춰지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성령의 교회를 불쌍히 여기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시고 통치하소서. 아울러 사랑하는 성도들 일터와 현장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들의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귀한 증거들이 그들의 삶의 정황 가운데 나타나며 그것을 보고 누릴 수 있는 우연 속에서 필연, 필연, 필연이 아닌 우연같이 다가오는 필연의 순간들을 그들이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아침 주심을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오늘 여러분과 은혜 나누실 말씀은 하박국 일 장입니다. 하박국 일 장. 구약성경 천삼백이 쪽입니다. 하박국 일 장. 하박국이라는 뜻은 포옹하다 그런 뜻입니다. 포옹하다, 포옹을 받는 자. 뭐 누구를 포옹한다는 거야? 하나님, 하나님께 포옹당하는, 포옹을 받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서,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으로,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굳게 하여짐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여러 나라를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너희 생전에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할 것이라. 누가 너희에게 말할지라도 너희는 너희가 믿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가 아닌 거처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그들은 두렵고 무서우며 당당함과 위엄이 자기들에게서 나오며 그들의 군마는 표범보다 빠르고 저녁 이리보다 사나우며 그들의 마병은 먼 곳에서부터 빨리 달려오는 마병이라. 마치 먹이를 움키려 하는 독수리의 나름과 같으니라. 그들은 다 강포를 행하러 오는데 앞을 향하여 나아가며 사람을 사로잡아 모으기를 모래같이 많이 할 것이요 왕들을 멸시하며 방백을 조소하며 모든 견고한 성들을 비웃고 흉벽을 쌓아 그것을 점령할 것이라. 그들은 자기의 힘을, 힘을 자신들의 신으로 삼는 자들이라. 이에 바람같이 급히 몰아 지나치게 행하여 범죄하리라. 선지자가 이르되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나의 거룩한 이시여, 주께서는 만세전부터 계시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기 위하여 그들을 두셨나이다. 반석이시여, 주께서 경계하시기 위하여 그들을 세우셨나이다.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차마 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차마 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사람을 바다의 고기 같게 하시며 다스리는 자 없는 벌레 같게 하시나이까. 그가 낚시로 모두를 낚으며 그물로 잡으며 투망으로 모으고 그리고는 기뻐하고 즐거워하여 그물을 제사하며 투망 앞에서 분향하오니 이는 그것을 힘입어 소득이 풍부하고 먹을 것이 풍성하게 됨이니이다. 그가 그물을 떨고는 계속하여 여러 나라를 무자비하게 멸망시키는 것이 옳으니이까. 아멘. 질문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멸망시키니까 옳습니까 하나님? 하나님 도대체 이런 일이 왜 일어납니까? 사실 이 본문은 사실은 그 이스라엘이 이제 북 남유다가 완전히 멸망의 바로 직전에 지금 쓰여진 것으로 보여지고요. 시기적으로 말하면 주전 육백십이 년에서 육백오 년 사이에 주어졌다고 합니다. 아마 정확하게 날짜를 비슷하게 잡는다면 그 육백십오 년쯤이 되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어, 주전, 아, 주전 육백십이 년에 아시리아, 아시리아가, 아수르가 바벨론에서 멸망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이 시점을 찾아보면 대개 이때가 누구냐? 여호야김이라는 왕일 때예요. 그러니까 남쪽에서는 애굽이 몰려, 이제 남쪽으로는, 남쪽에서는 이제 이집트가 패권을 잡으러 올라오고 있고, 어, 북, 북쪽에서는 지금 바벨론이, 에, 패권을 잡고 아수르를 멸망시키고 드디어 이제 서로 남과 북이 서로 충돌하는 그런 상황. 그러니까 이제 바로 그때라고 우리가 요시야 왕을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요시야 왕이 바로 느고를 갔다가 바로 느고를 갔다가 막으러 갔다가 활 맞아서 죽지 않습니까? 그런 바로 그 시점에 바로 그 죽고 나서의 어떤 그런 그 국정의 난맥상, 한마디로 말해서 그냥 이쪽도 아니고 저쪽도 아니고 그냥 오락가락 할 때 바로 그때 주어졌다는 어떤 이런 시대적 배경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어, 오늘 본문을 보면서 좀 이렇게, 하, 이렇게 어려운 때 과연 하나님은 그냥 이스라엘 백성을 그냥 둔 것이 아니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들의 어떠한 그 바벨론은 그 즉 바벨론의 일어남 안에는 무엇이 있느냐? 사실은 하나님의 징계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본문 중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주께서 십이 절에 보면 선지자가 이르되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거룩한 이시여 주께서는 만세전부터 계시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시기 위하여 그들을 두셨나이다. 반석이시여 주께서 경계하기 위하여 그들을 세우셨나이다. 즉 바벨론을 세우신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의 죄악을 우상숭배를 심판하시기 위해 주었고 또 그들을 세운 건 역시도 하나님이시라는 얘기를 고백합니다. 근데 하나님 분명히 그건 알겠는데 현실상에서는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가만히 보니까 이 사람들은 보니까 그 자기를 신으로 삼고 있어요. 십일 절에 그들은 자기들의 힘을 자기의 신으로 삼는 사람들. 그러니까 내가 한마디로 말해서 내가 강하면 모든 것이 법이에요. 한마디로 그냥 뭐 내가 법이니까 그러니까 내가 법인 그런 사람들을 세워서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 그래도 우리 중에는 예수 믿는 사람도 있는데 우리를 그렇게 핍박하는 것이 옳습니까? 라고 하는 그러니까 질문으로부터 시작을 하죠. 그러면서 이게 이제 계속 질문에 대한 답을 이제 하나님께서 주시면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과 포옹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하나님 방관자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어, 우리는 십, 예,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까 얘기했듯이 우리는 주께서는 만세전부터 계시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리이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십일 장 십이 절인데 우리는 그렇게 해도 결국 망하지는 않는다 이 말이에요. 왜? 하나님께서 아시니까. 아, 그렇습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있잖아요. 하나님이 이 일이 하나님께로 말미암았다. 이것이 나를 연단하기 위한 하나님의 과정이다라고 한다면은 그 과정 역시도 뭐 견딜만 하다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뜻은 선하시거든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뜻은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은혜의 어떤 균형적인 복을 말씀하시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우리가 설사 우리에게 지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닥친다 하더라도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르게 가, 가, 바르게 인도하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라는 거죠. 근데 그 과정 가운데서는 때에 따라 앗수르가 막대기였듯이 작대기였듯이 이들도 역시 도끼고, 이 부분은 굉장히 좀 심한 험한 무기의 비유를 당해요. 이 바벨론이 비유를 하신단 말이에요. 그런 거 보면은 좀 무도하고 좀 자기 멋대로. 여기서 보니까 얼마나 웃기는지 이렇게 얘기해요. 사람을 마치 십사 절에 주께서 어찌하여 사람을 바다 고기 같게 하시며 다스린 자 없는 벌레 같게 하시나이까. 바다의 고기나 다스린 자의 특징이 뭐예요? 주인이 있어요? 없어요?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주인이. 물론 하나님이 모두 주인이시죠. 근데 그렇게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저거 주인 없어, 저거 거저야, 먼저 잡는 게 최고야 라고 하는. 그러니까 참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이 하박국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말씀 통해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볼까요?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 이 경고라는 말은 우리가 흔히 신탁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짐이라고 합니다. 이 원래 뜻은 있잖아요. 가까운 무거운 짐이라는 거예요. 즉 하박국이, 즉 하박국이 묵시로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그 바로 경고라는 거죠. 그 경고가 그러니까 경고니까 이것을 어떻게 해야 돼? 빨리 짐을 내려놔야 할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반드시 증거해야 된다는 거예요. 납득이 하든 안 하든. 그러니까 증거해야 된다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으니까 그 부담 갖고 하나님 앞에 말씀을 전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까? 이 부르짖어도 듣지 않는다는 것은 이게 계속 부르짖어 왔다라는 거예요. 이게 현재 완료, 이게 그 시제적으로 계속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것을 완료형 분사라고 하죠. 그래서 계속 과거 완료형인데 계속 부르짖어 왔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다는 거예요? 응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시지 아니하시나이다. 이 강포라는 것은 무도한 것을 법에서 벗어난 아주 그 우리가 생각할 때 이해가 안 되는 지금 어려움들을 당하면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삼 절 사 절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아, 어찌하여 제가 이런 상황을 내가 봐야 됩니까? 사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우리는 좀 더 나은 것 같고 그 사람들은 더 나쁜 것 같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볼 때는 도찐개찐인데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가 구원받기를 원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바르게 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도 어떻게 생각하면, 그래서 바울이 이런 고백, 우리가 참 예수가 만일에 우리가 믿음이 헛것이면 우리의 믿음도 우리의 믿음이 헛것이면 우리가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자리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 바로 맥락을 같이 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때에 따라 우리를 세우시기 위하여 우리보다 더 악한 사람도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 이럴 수 있습니까? 저럴 수 있습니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러한 이유를, 그러한 상황을 우리에게 만들으신 이유는 뭘까?
나는 어떤 존재일까? 나는 하나님께 지금 포옹을 당하고 있는, 하나님께서 나를 안고 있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있을 때, 하나님이 나를 안고 걸을 때 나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어려운 순간조차도 뒤에 후일 돌이켜보면은 결국 아, 하나님을 아는 것이 바로 비록 무화과나무에 비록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할 수 있다는 고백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했습니다. 귀한 성도들의 삶 가운데 때에 따라 우리가 납득할 수 없는, 어쩌면 우리보다 더 악한 자가 우리를 핍박하고 압박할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상황에 우리가 침몰되지 아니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안고 계시며 또 하나님이 나를 아시는 까닭 아니겠습니까? 비록 납득이 안 된다 할지라도, 비록 이해가 안 된다 할지라도 그 상황을 통하여 내게 혹시 하나님 버려야 될 죄악이나 혹여나 내가 고치지 못한 악한 습관들이 있다면, 그리고 혹여나 우상숭배가 있다고 한다면, 교만하였다고 한다면, 이 일을 통해서 우리가 돌이킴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회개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고 찬양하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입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쳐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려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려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아멘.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